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 한낮 시간은 참 힘드시죠? 오늘은 이른 아침에 여러분께 많이 방송을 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고엽제 후유의증, 고엽제 후유증에 대해서는 많은 방송이 됐지만 고엽제 후유의증에 대해서는 좀 소홀히 한 부분이 없지 않습니다. 인정하고요. 등록 신청 신검 준비 서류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고엽제 후유의증에 대해서는 지금 보통 안내가 좀 많지 않아서 어르신들이 이 내용을 잘 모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히 고엽제 후유의증 등록 신청 신검 준비 서류를 여러분께 상세하게 하단에다가 제가 아주 상세하게 제가 지금 서류를 기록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시고요. 자, 왜 여기에 했냐면요. 고엽제 후유의증에 대해서 고엽제 후유증은 등록 시 필요한 서류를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는데, 그간 보훈처나 고엽제 관련 방송 등 기타 모든 분들의 관심사항에서 사실은 별 관심 없이 좀 관심이 좀 소홀했다고 보면 표현이 낫겠죠. 관심이 없다고 하면 그건 좀 맞지 않는 얘기 같고요. 어쨌든 지나쳐버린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혜택이 장애 등급으로서 일단 그 본인 사망으로 이미 혜택이 종결되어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방송에 앞서서 저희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을 꾹 좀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여러분께 계속해서 좋은 정보 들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이유는 잠시 전에 말씀드렸듯이 일단 고엽제 후유의증은 상위 등급으로 표현이 되지 않고 장애 등급으로 표현이 됩니다. 아시겠지만 고도, 중등도, 경도 이렇게 세 가지로 되죠. 근데 가장 특징 중에 하나가 이 고엽제 후유의증은 본인이 사망하면 거기서 종결이 돼버립니다. 예를 들면 고엽제 후유증에는 등급이 나와서 이제 유족에게 배우자에게 아니면은 또 이런 혜택들이 일단 계속해서 주어지는 경우가 많죠. 물론 이제 7급은 안 되지만 6급부터 일부 이렇게 돼서 되는데, 이 장애 등급, 그러니까 후유의증은 완전히 본인이 사망과 동시에 모든 혜택이 여기서 중단이 돼버립니다. 자, 그런데 제가 방송을 하면서 많은 댓글과 전화 받을 때마다 호소하는 게 그렇습니다. 그 미망인들, 그러니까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그래도 고엽제 후유의증으로서 고도로서 생활비를 어느 정도 충당을 해 갔는데, 남편이 이제 사망을 하고 나서니까 유족에게는 주어진 게 없다는 거죠. 그 몇 푼 받는 것도 없어져 버렸다. 그럼 어떻게 살라고 이렇게 호소하시는 미망인들이 되게 많습니다. 상당히 많아서 하여튼 내가 <clears throat> 언젠가는 이걸 꼭 한번 짚어드리고 정말 보훈처에 적극적으로 이 내용을 설명을 해서 그분들이 이해하도록 이렇게 하려고 제가 지금 준비를 해놓고 있고 또 기회가 날 때마다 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들에게 다소나마 이 방송을 함으로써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오늘 이 방송을 합니다. 이 방송으로 끝난 게 아니고 계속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제가 모임에 참석하거나 발표에 참석할 때마다 이 부분은 분명히 제가 자료를 만들어서 일단 배포해 가면서 보훈처 관계자에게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제가 어쨌든 이리저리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또 계속해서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후유증 장애 등급자도 배우자 또는 유족에게 소정의 혜택을 부여해 달라는 것입니다. 자, 이분들이 고엽제면 월남 참전용사입니다. 자, 월남 참전용사가 지금 최소한도 75세에서 85세 이렇게 되죠. 자, 그분들이 이제 얼마 여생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물론 미망인들도 그분들이 사망하면 지금까지 만약에 경도, 중등도, 고도, 뭐 경도를 받으면 뭐 도움이 크게 되지 않았겠습니다만은 고도 정도 받고 있으면 그래도 나름대로 생활에 도움이 되어서 힘을 얻어서 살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남편이 사망을 한가 그 장애 등급 혜택이 동시에 사라져버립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미망인들은 정말 눈물겨운 호소를 합니다. 그럴 때마다 가슴이 찡하고 무너집니다. 정말 미어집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그런데 사실상 이 국가 예산으로 운영되는 이 보훈처, 그러니까 고엽제 후유의증, 물론 이제 다 다른 질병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그 예산하고 관련이 되기 때문에 쉽사리 그분들이 이해를 하면서도 해드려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도 쉽게 실행을 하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항상 예산 타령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 보훈처장님이 새로 바뀌었고 대통령도 바뀌어서 일단 우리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의 그분들의 마음을 섭섭하지 않도록 해드리겠다고 한 그 말씀을 항상 가슴속에 담고 있습니다. 이 미망인들. 그래서 기대를 항상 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아무리 봐도 고엽제 후유의증에 대한 어떤 특별한 혜택이 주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특히 지금까지 고엽제 후유의증으로 많은 질병을 갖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아직도 경도, 등급, 그러니까 경도, 중등도, 고도 중에서 가장 낮은 경도도 못 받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매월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2개월에 한 번씩 보훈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아다가 약국에서 약을 타다 일단 그렇게 잡수고 계시는 것으로 끝납니다. 자, 그래서 이분들에게는 매월 주어지는 금액은 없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자, 그래서 이분들에게 미망인들의 애환을 끊임없이 듣고 있는 저로서는 가슴이 아플 수밖에, 그리고 또 함께 이 마음을 공존할 수밖에 없는, 누구나 상세한 내용을 알고 보면 이 저와 똑같은 마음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어쨌든 미망이나 유족들의 애환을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요구가 이루어질 때까지 보훈처나 각 보훈처장님께 계속해서 구구절절 간절하게 호소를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미력하나마 후유의증 환자 여러분께 항상 함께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은 이 방송한 이유가 이 설명을 하기 위해서 방송을 한 게 아니고, 물론 이제 이 설명도 필요했지만 그 하단에 보면 이제 여러분께서 좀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경도도 못 받아서, 그러니까 그 고엽제 후유의증으로서 몇 개씩 갖고 있으면서도 경도도 못 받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이제 도움을 드리고자 등록 신청자 신검 받을 때 준비 서류를 제가 상세하게 밑에다가 기재해 놨습니다. 다 아셔요. 보시면요. 자, 당뇨, 고혈압, 고열증, 갑상선 저하증, 이런 거는 최근 6개월 동안 약 처방전은 지금 보훈처에서 받았잖아요. 보훈병원에서. 그러니까 그 약 처방전 6개월분을 갖고 신청할 때 첨부를 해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지금 등급이 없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자, 그 다음에 심상성 건선, 만성 담마진 이런 거는 최근 1년 약 처방전을 일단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준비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심혈관 조영술, 중재술 결과지 영상 자료와 그리고 스텐트 삽입 등 시술한 경우 시술 기록, 그 다음에 심장 초음파 검사 결과지 영상 자료, 이런 것들을 일단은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비호지킨 임파선 폐암, 연조직 육종암, 그리고 호지킨병, 후두암, 다발성 골수종, 기관암, 전립선암, 침샘암, 자, 만성 림프구성 백혈병, 담낭암, 담도암, 담관암, 악성종양, 이런 것들은 수술 전후 조직검사 결과지를 준비하시고 최종 병기 및 치료 계획 소견서를 첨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술을 받은 경우는 수술 기록지까지 또 첨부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뇌출혈 뇌경색, 초진 기록지, 그리고 검사 자료 CD와 판독지, 그리고 뇌출혈 초진 기록 MRI와 CD 판독지, 그리고 뇌경색 MRI와 CD의 판독지. 그러니까 MRI를 찍었거나 CD가 있으면 그 영상과 판독지가 꼭 필요하겠죠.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보훈병원에서 이것을 약을 타다 잡수셨으니까 이것을 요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무혈괴사증, 검사 자료하고 CD와 판독지, 병리, 조직 검사지 이런 것도. 자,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은 지금 여러분이 다 기억에 남을 수도 없고 또 본인이 해당된 경우는 기억에 남을 수 있겠지만 제가 하단에 이거 다 상세하게 기록을 해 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듣다가 못 들으시면 생각이 안 나면 아래 이렇게 내려가서 보면 지금 제가 설명한 내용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제가 준비 서류를 지금 대충은 지금 읽었는데요. 다 읽지 않아도 여기에 밑에 서류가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하나씩 참고하시면 됩니다. 본인에 해당된 것만, 질병에 해당된 것만 준비해서 쓰면 몇 자 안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르신이 써도 돼요. 보고. 자, 그렇게 써 보고 쓰시도록 이렇게 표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단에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들이 홀대를 받고 있는 건 사실이다. 그거는 등록 신청 신검 준비 서류를 무엇을 준비한지 몰라서 신청도 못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그분들이 꼭 신청을 신검 준비 서류를 잘 준비해서 신청을 해서 혜택을 장애 등급, 그러니까 고도, 중등도, 경도 장애 등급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준비 서류를 나열을 해놨는데 그걸 보고 서류를 제출하면 아마 그 등급에 해당되는 장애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그걸 꼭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되풀이하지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자, 내가 고엽제 후유증 질병이 4개를 갖고 있다. 근데 4개 다 등급이 없다. 경도도 아니다. 이 4개를 갖고 있으면 그러니까 내가 등급이 없는 고엽제 후유의증 4개를, 질병 4개를 갖고 있으면 경도 장애 등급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또 경도 장애가 3가지 질병을 갖고 있으면, 경도 장애를 3개 갖고 있으면 중등도 장애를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중등도 장애 2가지면 고도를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누누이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되풀이 한번 해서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지금 되풀이 했습니다. 자, 고도는 중등도 장애 등급이 2개 이상이면 고도 등급을 받을 수가 있다. 단 예외가 있는데 2개가 있다 하더라도 피부 관련 질환이 있으면 그거는 개수로 쳐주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등도는 경도 장애가 3개가 있으면 중등도 장애를 받을 수가 있죠.
그리고 경도 장애는 등급 미달자가 미달 질병이 4개를 가지시고 계시면 이게 중등도, 경도 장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신청을 할 때 그냥 가서 보훈처가 내가 지금 2개, 3개를 갖고 있으니까 4개를 갖고 있으니까 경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지금 이 아래 하단의 각 질병마다 준비 서류를 상세하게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기재를 해 놨어요. 그 서류를 그대로 준비해 갖고 내가 <clears throat> 만약에 경도도 못 받고 있다. 질병은 4가지인데 고엽제 후유증이 4가지를 갖고 있는데 경도도 못 받고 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그 준비 서류를 준비해서 첨부해서 여러분들이 소재지, 지역, 그러니까 보훈지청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같이 서류와 같이. 그러면 여러분의 그 보훈병원에서 신체 검사 이 내용을 보고 여러분께 등급을 아마 등급을 해당되는 등급을 여러분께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 준비 서류 해놓은 것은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잘 메모하셔서 그리고 아까 등급의 경도가 3개다 그러면 중등도다. 중등도가 2개다 하면 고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서 단 중등도가 3개, 4개라도 그 중에 피부 질환이 3개가 돼버리면 고도를 받을 수가 없다. 피부 질환을 제외한 2가지 중등도 장애 등급을 받았으면 고도 등급을 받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 준비 서류는 여기 나와 있는 서류가 다 있다. 그래서 이 서류를 준비해서 제가 이 전화를 받을 때마다 고엽제 후유의증 어르신들의 그 미망인들의 전화를 받을 때마다 가슴이 미어집니다. 무너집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도 잘 모르시고 또 듣는 것으로 끝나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히 준비를 한 거니까 이걸 놓치지 말고 그 메모한 사항을 해당된 것만 메모하면 됩니다. 만약에 잘 모르면 뭐 손자한테 해달라고 좀 적어달라고 하세요. 그래갖고 해서 갖고 그 서류를 준비해서 병원 가서 보훈병원 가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다녔으니 지금 당뇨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다녔으니 6개월 처방전을 해주십시오. 그래서 6개월 처방전 들고 신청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도 제가 6개월 동안 약 처방전을 준비해서 접수하면 됩니다.
제가 설명이 좀 부족했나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비호지킨 임파선, 뭐 폐암 이런 것 같으면 수술 전후 조직검사 결과지가 그걸 붙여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최종 병기 및 치료 계획 소견서를 해달라고 해야 됩니다. 병원에서, 보훈병원에서. 그 다음에 수술을 받는 경우는 수술 기록지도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서 함께 붙여서 일단 접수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걸 보고 보훈병원 신체검사실에서 이 내용을 보고 여러분의 적절한 등급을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하는 방송은 여러분께 피부로 느껴지는 실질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지금 방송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들을 위해서 아까 잠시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언제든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보훈처하고 관련된 업무가 있을 때마다 제가 이 서류를 여러분께 항상 좀 제출을 하기도 하고 주장도 하기도 하고 하소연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께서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저에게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자, 힘을 실어주려면 어떻게 실어주느냐? 뭐 다른 뭐 비용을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이제 구독자가 많으면, 자, 구독자가 뭡니까? 저를 방송을 청취하고 있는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보훈처에 전달되는 내용이 무게감이 실립니다. 그래서 어르신만 지금 구독 버튼을 눌렀으면 그 가족까지, 사모님하고 그 가족들까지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제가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늘어난 만큼 제가 그 보훈처에 모든 것을 요청할 때마다 항상 그분들은 내가 얼마나 많은 회원을 확보하고 있는지 그걸 봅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다 내 뒤에서 뒷받침이 될 후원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감히 지금 말씀드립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제 욕심이라기보다는 서로 일거양득, 여러분도 좋고 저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후유의증 환자들의 거의 노고와 그 애환을 제가 좀 덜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이런 말씀을 감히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이제 저에게 힘을 실어주려면 여러분 직접 구독 회원이 됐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사모님 그리고 또 가족들까지 많이 구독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제가 더 힘을 얻고 보훈처에서도 느낄 때, 아, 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애환이 있고 이렇게 요구를 많이 하고 있구나 라고 느낄 때 이 우리가 요구하는 부분이 하루라도 빨리 적응되어서 여러분께 결국은 혜택은 여러분께 돌아간다는 사실. 자, 오늘은 좀 긴 얘기, 불필요한 얘기를 했죠. 이해하시고 제가 드린 말씀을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고엽제 후유의증으로서 등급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등록 신청을 하시되 아까 아래 하단에 쭉 나열해 놓은 질병에 따라서 준비 서류가 각각 달라요. 그러니까 그걸 준비해서 예를 들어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이라면 최근 6개월 동안 보훈처에서 받았던 약 처방전을 붙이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그렇게 하셔서 정말 아, 내 방송을 듣고 이렇게 했더니 잘 됐습니다라는 그런 기쁜 소식을 저에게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께 정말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